안녕하세요. 좋은강안병원 건강증진센터에서 근무하는 가정의학과 최영은입니다. 이렇게 이달의 말씀 시간을 통해 여러분들께 인사드릴 수 있어서 반갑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새해가 시작된 지도 벌써 한 달이 넘었는데요. 새해 다짐은 잘 실천하고 계신가요? 새로운 시작은 늘 설렘과 부담이 함께하지만 건강만큼은 우선순위라는 가장 중요한 사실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센터에서는 채용검진이나 직원검진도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저와 이미 만나 뵌 적 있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직원 여러분께서 건강검진을 받으러 오실 때마다 반가운 마음이 들기도 하고 대부분 건강하신 모습을 뵐 때 늘 감사한 마음이 듭니다. 매일 많은 분들과 건강검진을 진행하면서 예방과 관리의 중요성을 다시금 실감하고 있고요. 건강은 사실 미리 챙길수록 좋은 투자라는 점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막상 실천하기는 쉽지 않죠. 겨울철에는 면역력을 높이기 위해 균형 잡힌 식습관과 꾸준한 운동을 실천해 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일상 속에서도 내 건강을 챙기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내가 건강해야 가족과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회복 탄력성도 높아지기 때문에 무탈한 직장생활도 가능합니다. 바쁠수록 건강관리는 단순히 해야 할 일이 아니라 일상 속 습관으로 만드는 것이 핵심입니다. 작은 생활 습관의 변화만으로도 미래에 큰 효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건강을 위해 바쁜 일과 중에서도 간단히 실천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요. 예를 들면 병식에 나오는 반찬에 소스를 조금 덜 뿌린다던가 커피를 좀 덜 달게 주문한다던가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을 이용하는 것, 혹은 점심시간에 뭐 십 분에서 이십 분 정도 빠르게 산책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특히 계단 오르기는 훌륭한 유산소 운동이면서 점심시간 산책은 식후 혈당을 낮추는 데도 도움이 되거든요. 물론 이제 문제는 달달한 바닐라 라떼를 사러 가는 김에 산책을 하는 것이 문제지만 걷지 않는 것보다는 훨씬 낫습니다. 제가 직접 실천하고 있는데 의외로 활력이 생기더라고요. 더불어서 제가 가장 최근에 읽은 책이 이처럼 사소한 것들이라는 소설인데요. 사실 베스트셀러 중에서 가장 짧고 소소해 보여서 읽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내용은 전혀 사소하지 않았어요. 아, 이 소설은 천구백팔십 년대 아일랜드에서 실제로 벌어진 수녀원의 여성 및 아동 착취 사건을 바탕으로 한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소설이 전하고자 하는 핵심 메시지는 그 어두운 현실 속에서도 한 사람 한 사람의 작은 배려와 선택이 얼마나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가 하는 점이었습니다. 때로는 아주 사소한 친절이 우리를 살게 합니다. 사실 병원에서도 또 우리 일상에서도 별거 아닌 작은 친절이 상대방에게 힘을 주고 하루를 밝게 합니다. 쌓이면 한 해를 바꾸고 나아가서 부서의 분위기를, 그리고 결국 병원 문화 전체를 변화시킬 수도 있어요. 환자분들께 따뜻한 인사 한마디를 건네거나 동료에게 격려의 말을 전하거나 그리고 스스로의 건강을 위해 하루 한 잔의 물을 조금 더 마시는 것처럼 작아 보이는 실천들이 모이면 병원은 더욱 따뜻하고 건강한 공간이 될 것입니다. 이 책은 크리스마스를 배경으로 하고 있어요. 그래서 부산에서 <laughs> 눈이 잘 오지 않는 곳에 이렇게 사는 사람들에게도 겨울의 정취를 느끼게 해주는 아주 좋은 책이었어요. 겨울의 끝자락을 맞이하는 이 시기에 가장 읽기 좋은 책이라고 생각이 드니까 틈날 때 한번 읽어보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처럼 사소하지만 대단한 친절의 의미를 한 번쯤 곱씹어보는 시간이 되셨으면 합니다. 각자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주시고 바쁜 업무 중에도 따뜻한 마음을 나누는 좋은 병원들 직원 여러분, 항상 응원합니다. 올해에도 건강하고 행복한 나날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